정답은 세모입니다. 발뒤꿈치 통증을 유발하는 질병에는 족저근막염 외에도 아킬레스건염, 족근관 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발꿈치뼈에서 시작해 발바닥 근육을 감싸고 있는 족저근막에 생긴 염증으로 발바닥 뒤쪽에서 묵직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발가락 쪽으로 통증 부위가 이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킬레스건염은 발목 뒤쪽, 뒤꿈치뼈 등 신발에 닿는 부위가 아프며 초기에는 아킬레스건 부위가 붉어지거나 열이 나면서 붓고 운동 전후 종아리에 통증이 생깁니다. 족근관 증후군은 신경이 뼈, 인대 및 다른 조직 사이에 끼어서 발바닥 안쪽에 타는 듯한 통증이나 이상감각을 유발하는 질환으로 움직이지 않을 때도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합니다. 세 가지 질환 모두 방치할 경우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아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